엘엑스디 시리즈 오늘은 열아홉 번째로 챗지피티를 통해 알게 된 생성형 사고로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챗지피티가 생성형 사고 기반으로 해가 획기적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이천이십사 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 때문에 알게 된 생성형 사고, 일명 generative thinking인데, 이게 미국 오픈에이아이의 기술자들이 생성형 사고라는 그런 아이디어 기법으로 예전 디자인 씽킹처럼 생성형 사고라는 그런 접근법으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챗지피티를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 접근법으로 우리 에이아이 활용 온라인 교육에 잘 접목시켜가 새롭게 이러닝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기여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주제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우선 생성형 사고의 핵심 개념은 뭐냐? 요걸 한번 따져보면, 우선 기존의 아이디어 도출법으로 뭐 브레인스토밍, 또 뭐 SCAMPER 기법, 또 디자인 씽킹 이런 게 있는데, generative thinking은 물 흐르듯이 좀 여러 가지 지엽적인 이야기들을 한데 다 모아가지고 그 중에 새로운 연결, 또 새로운 조합, 또 새로운 패턴을 찾아내 가지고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아이디어 기법으로 참여자들이 정말 그 여러 가지 다양한 탐색을 통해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 창출 사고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정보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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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강물처럼 흐르게 하다 보면, 아! 그 중에 우연히 맞아떨어져가 새로운 연결이 일어나고 또 불꽃 튀는 조합이 만들어지고 또 새로운 패턴을 형성해가 이 세상을 좀 더 행복하게 변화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아이디어의 확장이라고 볼만합니다. 여기에는 능동적 탐색이 가장 중요한 기본 전제가 되는데요. 그냥 편하게 자유롭게 풀어놓아 가지고 찬반 가릴 것 없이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냥 다양한 아이디어가 봇물 터지도록 나오게 해놓고 실제 그게 A와 B와 결합하면 어떨까? 또 A와 C가 화학적 반응을 일으키면 어떨까? 스캠프 기법처럼 새로운 대체도 해보고 막 이러쿵 저러쿵 하다 보면 새로운 대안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이건 또 에이아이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협, 협력적으로 접목시켜 가지고 창의적 문제 해결을 추진한다. 이런 측면에서 오픈에이아이가 이런 generative thinking으로 챗지피티를 만들었다 해가 유행하게 됐는데요. 이런 생성형 사고, 우리 그 챗지피티를 생성형 에이아이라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생성형이라는 말을 그냥 우리는 암묵적으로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생성형 사고에서 출발했다라는 말 듣고 이렇게 파다 보니까 generative thinking, 디자인 씽킹처럼 generative thinking을 발견해가지고 아! 이걸 새롭게 이러닝 쪽에 접목시켜 보자 이런 생각으로 미쳐가 지금까지 이르게 됐죠. 그래서 요즘 핫한 디자인 씽킹과의 차별성은 뭘까? 한번 이걸 따져보면 디자인 씽킹은 문제 해결 중심으로 또 공감, 이디아이피티라 해가지고 공감, 또 정의, 아이디어 도출, 프로토타입, 테스트 이래가 각 단계별로 ADDIE 모형처럼 이디아이피티로 디자인 씽킹이 프로세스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생성형 사고는 새로운 아이디어 및 가능성 창출 차원에서 개방적이고 또 확장적이고 탐색적이고 디자인 씽킹의 이디아이피티처럼 생성형 사고에는 씨지, 씨지 E, I, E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맞다. E C G I E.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Explorer, 탐험부터 시작한 E, 그 다음에 Connect C, 그 다음에 G, Generator, 그 다음에 I, Iterate, 반복하다, 그 다음에 E, Expansion 이래가지고 E C G I E 단계로 E D I P T 프로세스 in 디자인 씽킹과 좀 새로운 프로세스로 이래 접근을 하는 그런 단계로 생성형 아이디어가 진행이 되는데요. 비구조적이고 다양한 방향으로 확장 가능, 흐르는 물처럼 막 온갖 그 시냇물, 개천이 다 흘러 들어가 막 같이 흐르듯이 비구조적이고 다양한 방향으로 물이 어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듯이 이 낮은 데로 임하면서 막 새로운 방향을 찾아 나가잖아요. 이런 의미에서 디자인 씽킹과 달리 생성형 사고는 그야말로 노자의 상선약수처럼 비구조적 또 다양한 방향으로 언제 어떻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성형 사고의 실행 방안, 이 프로세스를 한번 살펴보면 문제 정의를 다층적으로 하기, 만약에 what if, 또 SCAMPER 기법 등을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탐색을 하는 게 우선이다. E C G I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Explore, 탐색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이디어 확장 및 브레인스토밍을 최적화시키고, 그 다음에 prototyping 및 빠른 실험, 역 브레인스토밍, role-playing, random word 기법까지 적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들을 막 그 짬뽕으로 섞되 새로운 연결, 조합, 패턴을 바꾸는 이런 세 가지 방향에 좀 포인트를 두가지고 아이디어를 창출해 나가는 그런 방법으로 바로바로 또 실행에 옮겨가 디자인 thinking의 prototyping 하듯이 빠른 실험을 또 진행하는 것도 생성형 사고의 실행 방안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드백 루프 구축하는 것. 디자인 thinking의 Iterative process, 사용자 중심을 적용시켜 가지고 협업 및 크로스 도메인 작용, 새로운 연결, 또 새로운 조합, 패턴을 새로 만들듯이 해커톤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나 디자인 씽킹 워크샵 하는 것처럼 산하 연계 프로젝트까지 다 융합해 가지고 막 섞어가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연결을 한다는 차원에서 생성형 사고의 차별성을 여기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기술적인 측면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해가 창의적 문제 해결을 촉진하고 또 확장성을 키워나가고, 이런 생성형 사고의 성공 사례로 스탠포드의 D-School, 디자인 씽킹을 활용한 교육 혁신으로 스탠포드가 디자인 씽킹하는 디씨, D-School에서 출발했는데 이게 생성형 사고로 확장돼가 또 다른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다는 부분. 아, 처음부터 이야기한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 그 다음에 그 엠아이티 공대의 미디어랩, 에이아이와 예술의 융합으로 새로운 작곡 프로그램, 디지털 아트 생성 시스템 개발한 부분, 또 핀란드 교육 시스템, 유명한 북유럽 교육 성공 모델인 핀란드 교육 시스템이 프로젝트 기반 학습으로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함양한 뛰어난 학생들을 창출해내듯이 이런 우수한 핀란드 교육 시스템도 생성형 사고로 성공했다라는 이야기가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생성형 사고의 핵심 전략으로 첫 번째로 탐색을 통해 이씨지아이라고 말씀드렸던 대로 탐색을 통해 문제의 재정의, 그 다음에 아이디어의 확장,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 그 다음에 피드백 개선, 또 이 이후에 끊임없는 협업으로 창의적 시너지 창출하는 요 다섯 가지 문제의 재정의, 아이디어 확장, 프로토타입 개발, 피드백 개선, 그 다음에 협업하는 부분들, 이런 게 계속 순환의 사이클로 돌아가게끔 이렇게 이제 시스템 잘 만들어 놓으면 생성형 사고가 그야말로 사고를 많이 치겠죠. 이를 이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의 온라인 교육 혁신에 적용을 시킨다면, 첫 번째로 혁신적인 학습 경험, 에이아이와 생성형 사고의 결합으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 창출, 열린 유동형 학습으로 학습자가 자유롭게 아이디어 내고 자유롭게 실험하면서 교사 중심에서 학생 중심으로 열린 마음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게끔, 특히 미네르바 스쿨 같은데 이런 부분들을 접목시켜가 지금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에이아이와 결합해가 이런 생성형 사고를 자꾸 확산시키는 부분에 치중을 한다면 새로운 성공 포인트를 만들어낼 수, 낼 수 있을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두 번째로 맞춤형 학습, 이거는 뭐 누차 강조하는 부분이고, 세 번째로 실시간 피드백, 에이아이 분석을 통한 즉각적인 학습 개선, 또 협업 프로젝트로 다양한 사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경험하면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가 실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를 같이 코워크해가지고 협업으로 진행하는 부분들, 요런 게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에도 접목시키면 우리나라 이십이 개 사이버 대학 이런 데서 이런 디자인 씽킹에 이은 generative thinking, 생성형 사고로 멋진 성과물들을 창출해가 교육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을 거로 믿습니다. 특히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제일 기 에이아이 활용 온라인 교육 전문가 과정을 운영할 텐데, 여기에 이런 생성형 사고, 딥시크, 딥토크, 딥액션으로 이런 부분들을 촉진하려고요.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유비쿼터스에서 울트라 러닝으로 이름을 영문 U자를 유비쿼터스에서 울트라 러닝으로 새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가 울트라 약자가 ultimate 할 때 U, 또 lifelong learning and learning의 L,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의 T, 또 resilience 회복 탄력성의 R, accessibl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의 A를 따가 유엘티알에이 울트라 러닝으로 연합회의 도메인을 그렇게 가져가고 있는데, 이런 에이아이 기반 교육 혁신에 생성형 사고, generative thinking으로 계속 혁신적인 교육 모델을 개발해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하는 제사십일 회 이러닝 매치포인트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런 수업 혁신 모델을 만들어가 소개하고, 또 하반기에 사십이 회 이러닝 매치포인트에는 이런 생성형 사고 기반의 교육 혁신 모델 우수 사례를 발굴해가 K-이러닝 대상 시상도 하고, 이래가 계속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에이아이 활용 온라인 교육 접목 사례로 발굴 및 확산하는 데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에이아이 기반 온라인 교육 확산에 온 힘을 다해가 실제 이천이십오 년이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 활성화 원년으로 삼아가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선구자로서 이러닝 법제정 이후에 이십 년 만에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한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화이팅!